그렇지 않습니다. 여기 있는 단 한 명 나로부터, 나의 마음으로부터 시작되는 것입니다. 세상을 뒤집어 엎는 거대한 강물도 빗방울이 모인 것입니다, 여러분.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오고 주권자는 결국 한 명 한 명 여기 계신 바로 여러분이십니다. 여러분 한 명이 행동하고 실천하면 하나가 모여서 둘이 되고 둘이 모여서 넷이 되고 넷이 백이 천만이 되고 그래서 결국은 세상이 바뀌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바로 대한민국의 주인이고 세상을 바꾸는 주역이고 역사의 주체임을 여러분 이번 창녕군에서 보여주시겠습니까?
네.
성기욱 우서영, 성기욱 우서영.
성기욱, 성기욱, 우서영, 성기욱.
어떤 역사적인 큰 사건도 결국은 누군가 한 사람으로부터 시작한 것입니다. 창녕에서 변화가 시작돼서 경남이 바뀌면 대한민국이 바뀝니다. 여러분 불안하지 않습니까? 세상이
네?
평화로웠던 한반도가 이제는 혹시 내일 모레 국지전 벌어지지 않을까? 전쟁이 벌어져서 포탄이 날아다니고 총칼이 사람들의 목숨을 위협하는 그런 세상 되지 않을까? 내 아이들 군대 끌려가서 죽지 않을까? 그런 걱정 생기지 않습니까, 여러분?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평화로운 한반도를 만들어야 되고 전쟁의 위협이 없는 나라 만들어야 합니다. 그게 결국은 정치인들이 하는 것이고 그 정치인들을 만드는 것은 바로 국민입니다. 전쟁을 좋아하는 자신들은 앉아서 전쟁을 결정하지만 그러나 그 결정에 따라 목숨을 잃고 죽는 것은 결국 청년과 서민들입니다. 그런 전쟁 우리 반드시 막아야 합니다. 대한민국이 일본에게 삼십육 년간이나 무력 점거당했던 시기하고 북한이 남침을 했던 시기가 얼마나 큰 차이가 있습니다. 있습니까? 단 오 년입니다. 역사의 시각으로 보면 거의 동시에 벌어진 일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북한은 대비하면서 일본은 왜 대비하지 않는 것입니까?
성기욱, 우서영,
독도가 일본 땅이라고 교과서에 쓴다고 해도 지금은 곤란하다, 기다려달라 이렇게 말했던 대통령이 있었습니다. 이번에도 독도 얘기를 상대방은 했다는데 이쪽은 감감무소식입니다. 독도가 일본 땅이다, 독도 교과서에 싣겠다고 하면 무슨 소리 하냐고 박차고 나와야 되는 게 대한민국 대통령 아닙니까, 여러분?
이재명, 이재명, 이재명.
멍게 수입하라고 한 얘기 했습니까? 안 했습니까? 멍게 얘기는 안 했다는데 그러면 해삼 얘기를 한 것입니까? 무슨 얘기를 했는지 말이 없습니다. 정상회담의 의제로 논의된 바가 없다.